지금까지 인류의 역사에 끊임없이 존재를 드러내고 있는 의문의 존재들. 만약 UFO가 정말 외계인들이 타고 온 우주선이라고 한다면 이들은 우리가 상상하는 수준 이상의 고도의 문명체일 것으로 추측되는데, 그냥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지구로부터 가장 가까운 다른 태양계까지 도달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가속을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태양계 전체를 연료로 사용해야 되는 수준의 자원과 기술이 필요하다. 이 정도 기술력을 가진 존재들이라면 지구에서 이렇게 포착되는 것이 더 이상한 일 아닐까 싶은데, 그러나 현 시점 나사를 포함한 대부분의 과학자들이 이미 외계인을 인정한 만큼 우리가 모르는 이유로 이러한 UFO가 발견될 수 있다는 의견도 제기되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지구 동물원설. 그들 입장에서 지구는 하등 생명체들이 모여있는 일종의 동물원으로 우리에게 발견된 UFO는 이를 구경 온 일종의 일부 관광객이라는 것. 그리고 비슷한 이유로 그들에 비해 너무 뒤떨어진 문명을 관리 및 체크하는 정찰병 수준일 거라는 거다. 그러나 사실 이들의 정체가 무엇이던 간에 인류가 현재 가장 주의 깊게 보고 있는 부분은 바로 생존, 즉 외계 생명체가 인류에게 적대적일 것인가이다. 어떠한 이유에서든 지구에 도달할 정도의 고도의 기술력을 가진 문명이라면 사실상 지구를 우주에서 지우는 것은 일도 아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외계인이 공격 시 사실상 개미에 불과한 우리 인간에게 생존법 따위 존재하지 않는데,